그날 전화벨이 울렸습니다. 늘 그렇듯 또 아버지셨죠. 아들은 바쁘다는 핑계로 통화를 짧게 끝내곤 했다. 하지만 그날따라 아버지의 목소리는 조금 떨리는 듯 했다. 아들아, 오늘은 네 목소리가 참 듣고 싶었다. 아버지, 저 지금 회의 중이에요. 이따 전화드릴게요. 짧은 대답. 그리고 아무렇지 않게 끊어버린 통화. 그날 밤 아들은 경찰로부터 연락을 받았다. 아버지가 평소 다니시던 공원에서 심장마비로 발견되셨다는 소식이었다. 아들은 믿기지 않았다. 그리고 핸드폰을 켰을 때 남겨진 부재중 전화 한 통. 그 한 통이 아버지의 마지막 목소리였다. 며칠 후 아버지의 방을 정리하다가 아들은 작은 메모 하나를 발견했다. 아들 목소리 듣고 싶다. 오늘은 꼭 얘기 좀 하자. 그 순간 아들의 다리가 풀려버렸다. 바쁘다는 이유로 지나쳐버린 순간들. 아버지는 그 작은 대화 하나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이다. 아들은 조용히 아버지의 사진 앞에 무릎을 꿇었다. 아버지, 죄송합니다. 아버지가 얼마나 외로우셨는지 이제야 알겠어요. 이제는 다시 들을 수 없는 목소리. 그 목소리를 떠올리며 아들은 속으로 다짐했다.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. 이제는 절대 미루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런 순간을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우리 삶은 때때로 너무 바쁘고 너무 빠르게 흘러가 정작 가장 소중한 사람의 마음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. 이 이야기가 마음의 작은 울림이 되셨다면, 그리고 오늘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었다면 늘 청춘 강피디를 응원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그 따뜻한 클릭 한 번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의 늘 청춘을 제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